자, 찾아놓으셨죠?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자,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십사 절부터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 한동안 예, 날씨가 좀 풀려지더니 아침 저녁 다시 쌀쌀해지네요. 예, 일교차 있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자, 건강한 또 한 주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 우리 선포되는 이 말씀, 특별히 고린도후서에 있는 말씀에 음, 우리가 너무 잘 알지만 또 그렇게 되지 못하는 말씀, 살지 못하는 말씀이 십칠 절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내가 새 것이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것이 어떻게 됐다고요? 되었노라. 이건 뭐야? 과거형이에요? 현재형이에요? 미래형이에요? 과거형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 것이 이미 됐는 줄로 믿습니다. 예, 내가 새 것이 되는 게 아니에요. 되었다. 문제는 뭐냐면 내가 새 것이 되었는데, 새 것이 이미 되었는데, 새 사람이 되었는데 그걸 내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옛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과 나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이 십오 절에 이제 후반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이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 것이 돼, 새 사람이 되면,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되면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새 사람은 어떻게 사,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거를 우리에게 분명하고 간결하게 말씀하신 건데, 예수님을 위하여 살게 하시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새 사람 만드신 것은 이제부터는 내 자, 네 자신을 위해 살지 말아라. 너의 어떤 꿈과 야망과 목적을 위해 살지 말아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게 내 삶의 목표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누구를 위하여 살게 하려고요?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게 하려고 우리를 새 사람으로 지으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꼭 붙잡아야 돼요. 당시에 이 고린도 안에 있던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고린도, 코린도라고 하는 이 고린도 도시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지만 이 헬레니즘 문화의 아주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것들이 발달한 나라죠. 지식적인 면에서나 문화적인 면에서나 경제적인 면에서나 다 발달했고, 그러니까 이 고린도 도시 안에 사는 사람들의 수준은 굉장히 다른 지역보다도 월등하고 뛰어나고 또 많은 것들을 누리고 많은 혜택을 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어떤 시골에서 농사짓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또 이 고린도 도시가 이 당시에는 요즘에는 이제 공항이 있어서 하늘로 길이 연결되지만 예전에 이, 이 시대는 다른 지역과 연결되는 것이 육지나 해상인데, 이, 이 해상으로 연결되지 않은 항구가 있는 도시들이 굉장히 빨리 에, 그 문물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중심 발전되는 도시였습니다. 근데 고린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어, 무역의 요충지였음에, 요충지였지만 더 중요한 거는 여러 나라의 문화와 사상을 받아들이고 그 영향을 받아, 어, 받고 어, 그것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도시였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거는 세상적으로 다 발전하고 화려하고 좋은 건데, 어, 문제는 이 고린도 안에 있는 이 성도들입니다. 교회입니다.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붙잡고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순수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온 이런 잘못된 사상에 영향을 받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한결같이 우리가 말하는 것이 옳다. 응? 너희들이 틀렸다. 너희들이라고 하는 거는 정통 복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너희는 틀렸다. 우리가 옳다. 여러분, 이거 지금 다 누가 하는 짓이냐면 이단들이 하는, 요즘에 요즘에 아주 그냥 매스컴을 통해서 에, 이단들에 대한 고발들이 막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음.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의 상황, 그 도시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또 성도들이 복음에 완전히 무장이 되어져 있으면 여러분, 이단이 들어왔다가도 일곱 길로, 거짓 교사들이 왔다가도 발을 못 붙이고 도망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교회가 이게 뭐가 나사가 풀린 것 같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정말 잡, 잡탕스러운 것들이 막 들어와 있는, 그래서 말씀과 복음에 분명히 서 있지 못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들을 자꾸 붙잡고 있는 그런 교회나 또 그런 성도들에게는 여지없이 이런 거짓 사상, 이단의 사상이 들어오면요, 큰 영향을 이제 받게 돼 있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많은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고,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 이상, 이단에 빠져가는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응? 불교인들이 거기 안 가요. 이슬람교인들이 거기 안 가요. 이거 여러분 교회가 그러니까 먼저 회개하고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돼.
여러분, 이 사회에서, 이 땅에서 잘못된 이단 사상인 그런 거짓 교사들, 여러분 다 뿌리째 뽑혀나가는 역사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서도요, 헛된 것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만을 의지하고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이런 화려한 도시에서 화려한 문화에서 세상 것을 자랑하고 세상 것을 어, 삶의 목표로 삼고 세상의 문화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비틀거리는 모습에 여지없이 거짓 교사들이 날뛰었고 그들에 의해서 또 악한 영향들이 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 꼭 붙잡고, 오늘도 우리는 오늘 사순절 우리가 기간이지만 사순절 기간이 아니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오직 십자가, 할렐루야. 오직 복음, 그것밖에 없어요. 그거, 그거 외에 다른 것은 여러분 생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안에 여러분의 믿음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지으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주님 찬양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